천년이 넘는 세월을 일본의 수도로 군림해온 교토. 칠백구십사 년 천도한 이후 교토는 역사의 출발점이자 분기점이 되었다. 오랜 세월 배양되어 온 전통 문화와 미의식은 전혀 퇴색됨이 없이 이어지고 있다. 교토에는 무려 이천여 개의 신사와 불교 사찰이 있다. 전체를 다 돌아보려면 육 개월 정도나 걸린다고 한다. 매년 교토를 찾는 내국인 관광객은 오천만 명, 외국인 관광객도 백만을 넘는다. 이토록 일본인들에게 사랑받는 교토의 매력은 무엇일까?
いろんな思いで来られたんやけども、その人なりの解決されて戻られる、やっぱ心の癒しの原点みたいに感じますね。